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뭐 송종일 구단하면 뭐 프로 장기계의 거장이죠.
예.
네, 오늘 아주 제자를 맞이해서 선수를 포진하는데요.
포진 지금 어떻습니까?
귀마대귀마 포진입니다.
예. 이 사제간의 대결 참 좀 껄끄러울 것 같아요. 물론 제자 쪽에서야 그렇게 큰 부담이 없겠지만 스승 쪽에서는 이게
아, 꺾, 꺾어주면 보은이다 해서 좋은 건데 말이죠.
예.
참 그렇다고 해서 스승의 약한 면을 볼 수도 없는 거고요.
그렇죠.
또 오늘 그 이성준 사단은 이번 임점 소감 말이죠.
네.
에, 졸전 아닌 대국을 한번 유유자적하게 에, 한번 또 보겠다 이런 마음인 것 같아요.
예. 자, 이성준 사단과 송종일 구단의 대국, 사제간의 대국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그 한국 장기계 원로와 또 신세대의 대결이라고 할 수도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뭐 이성준 사단 앞으로 한국 장기를 좀 걸머지고 가야 되죠.
예.
지금 연세대 경영학과의 경영과 이 년이죠.
예.
재학하고 있습니다. 뭐 촉망되는 기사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
예.
아, 송종일 구단이 중포작전.
네.
평상시 두는, 아, 또 거기서 면에 있는 조를 좌로 접어서 상이 앞으로 나가는 것이 지금까지 기본 포진이었거든요.
예.
일 회, 이 회는 뭐 이성준 사단이 에, 출전을 못했죠.
예. 이 송종일 구단과 이성준 사단, 아, 그 경력 면에서야 뭐 송종일 구단은 화려하죠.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뭐 명인전 삼 회, 오 회, 육 회 세 번 뭐 우승하고요.
예. 이야.
아마 지금 한국 프로 장기에 아마 우승을 많이 한 걸로 치면 말이죠.
예.
뭐 둘째 가라면 서러울 할 정도로 예, 많이.
그렇게 많은 우승을. 예.
이남춘 구단도 있습니다만 아주 뭐. 최근에 이제 건강이 좀, 에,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제 장기보다도 산책을 좀 하고 장기 연구에 좀 소홀해지는 그런 국면이 있습니다.
예. 예.
참 아쉽습니다. 장기를 에, 사랑을 하라.
김승래 팔 단보다는 사실 입단 후배시죠?
하하.
그러고 보면 김승래 이 팔 단도 상당히 그 입단 연도가 빠른 고참 순에 속해 있는 기사라고 얘기할 수 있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때 입단은 몇 년, 몇 세?
제가 당, 제가 팔십이 년도 입단할 당시 말이죠.
예.
당시 프로기사가 오십, 선배님들 오십오 명 정도였죠.
아, 그 오십육 번째 기사네요.
뭐 동기들이 다 이제 오십육 번째로 들어가는 겁니다만,
예. 그러면 그 참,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송종일 구단 같은 경우는 이제 연세는 많지만 후배일 텐데, 이런 경우는 어떤 예를 취합니까, 보통?
선배가 저 연배가 좀 더 어릴 경우에.
에, 그렇지만은 저는 타이틀을 한번 거머쥐지 못한 상황이고요.
예.
아니, 송국수님께서는 뭐 여러 가지 타이틀을 했기 때문에 또 연배고 말이죠.
아.
입단이야 뭐 저보다 늦습니다만 당시 팔십사 년도 입단할 때, 할 때 워낙 실력이 출중해서 말이죠.
예. 어.
협회에서 고심 끝에 오 단을 드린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시작이 좀 다르신 분이네요.
그렇습니다.
예.
뭐 이미 한국 장기계에 저보다 뭐 오랜 세월을 두고 장기를 또 오신 거죠.
예. 자, 이제 상황은 지금 조금 변화가 왔는데요. 이 초반에 지금 이성준 사단이 이제 좀 뭔가 좀 뭔가 보여주지 못하는 것 같은데 송종일 구단이 스승이라 어려움 때문에 그런가요?
조심하는 기색이 역력해 보여요.
예.
일단 그 송종일 구단이 궁을 오른쪽으로 틀면서 말이죠.
예.
에, 재빠르게 우측을 일단 우측의 조를 양포를 우측에다 배치시키면서 조를 일단 제거하는 거거든요.
예.
지금 저렇게 해놓고 지금 좌측에 있는 차가 앞으로 세 칸 올라가서 그 포가 뒤로 뒤집어서 다시 포를 활용하겠다. 그런 작전입니다. 일단 거기에 조금 당했어요.
네.
아, 그 차를 그렇게 어, 여의치 않고 않다고 보는 거죠.
예.
좌측으로 해서 이제 한번 장군을 부르면서 한번 돌진하겠다. 근데 우측에 이제 포가 있어 장군은 못 부르죠.
이 송종일 구단. 지금 케이비에스 장기왕전에도 계속 출전하셨죠?
그렇습니다. 제일 회 출전해서 박계도 칠 단, 예, 이 회전에서 이제 패퇴를 했죠.
예. 그렇죠.
예, 이 회 출전해서 강이식 오 단에게 차를 죽여서 안타깝게도 패퇴를 했습니다.
이성준 사 단 초읽기 들어갑니다.
네.
순간의 선택이 이제 한 판의 승패를 좌우한다.
예.
순간의 선택을 상당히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것이 지금 송종일 구단의 지론인데요.
이성준 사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자, 이제 아직까지 그 이성준 사단은 송종일 구단의 기무를 취하지 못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지금 오 점 차이면 상당히 크게 벌어진 거죠.
예.
이성준 사단은 한 판의 장기에서 말이죠.
예.
인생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니다. 예?
아.
그리고 지금 혼자서는 살 수가 없다.
예.
이 상당히 그 장기라는 게 더불어 사는 삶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협동정신이 있는 거고요. 예. 지금 뭐 경영을 공부합니다만은 아무래도 장기에서 응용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니, 저는 그 가끔씩 깜짝깜짝 놀라는 것이 조금 전에 그 이성준 사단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은 그 프로축구 선수라든지 운동선수들, 가수들이라든지 또 이렇게 이 프로 기사들의 경우에는 연배에 어울리지 않는 어마어마한 진리 같은 <laughs> 말씀들을 하시기 때문에 이 대국을 통해서 나름대로 어떤 철학 같은 것을 미리 성, 이, 달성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역시 범인과 좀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모르겠습니다. 처음부터 철학이, 철학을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예.
아니면은 나름대로 이제 프로기사가 되다 보면은 고도의 절제된 그 인내심을 배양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 둘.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름대로 어떤 그 철학이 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기본적으로 이 프로의 경지까지는 아니더라도 남보다 잘 둔다는 얘기를 하기 위해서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정석에 대한 것들은 이해가 좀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끊임없는 창의가 필요하겠죠?
그렇습니다. 오늘 두 대국자의 그 한판에서 나타나는 말이죠.
예.
그 대국자의 어떤 대국자들의 그 심성, 에, 그 인격의 어떤 아름다움, 뭐 이런 걸 보면서 자기 나름대로 창조적 지혜를 이제 배워갈 수 있는 거죠.
예. 일반적으로 이제 싸움을 하게 되면 상대방의 결과에 따라서 상대방이 밉다 이런 얘기가 들 수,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 대국에서 상대방에게 졌을 경우에는
네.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오히려 고맙다는 느낌을 더 많이 가질 것 같아요.
하나, 둘,
하,
가르침을 많이 배웠고 자기의 부족함을 느끼게 해줬기 때문에 말이에요.
셋, 넷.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참 이성민 아나운서께서 대단한 경지에 오르신 거죠.
아니, 많은 기사들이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시사하는 것 같아요. 많은 대국 중에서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정말 진정한 장기의 즐거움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가르쳐주는 것 같습니다.
네.
말씀, 예.
패를, 패를 즐거워할 수 있는, 에, 경지 말이죠.
예.
하는 건 참 대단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네.
지금 이성민 아나운서께서 그, 그런 경지를 말씀하시니까 참 제가 아주 숙연해지고 참 배울 바가 많습니다.
아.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자, 이제 초반에서 이 송종일 구단은 어느 사이에 이제 또 궁성 수비까지 또 완성하고 있는 상황이 돼갔네요.
하나, 넷.
그렇습니다. 일단은 좌포가 이제 넘어가야 되죠.
예.
힘을 한번 내보는 겁니다, 지금. 송종일 구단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있죠.
예.
장기를 이 고단자가 지게 되면은 좀 아까 진 패인에 대해서 좀 그, 예? 괜히 그 이렇게 말 한마디 던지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송종일 구단 지면 아주 깨끗하게, 예, 던질 줄 알고 자세가 참 좋습니다.
아. 사실 이 승부의 달과하기가 참 어려운 것 아니겠습니까? 특히, 그렇죠.
싫은 건 다 싫은 거죠.
지금 근데 이, 이성준 사단이 오른쪽에 차가 혼자 들어가 있는 것까지는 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다음 받쳐주는 수가 특별하게 눈에 띄질 않네요.
뭐, 그렇습니다. 일단 거기 독자적으로 일단 거기 출마를 해봤는데요.
예.
그래도 궁성의 기마, 기포를 지금 그 붙들어 매놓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이성준 사단의 부친께서 장기 좋아하죠.
예.
송종일 구단 초읽기 들어갑니다.
그 전에 옛날에 보면은 부친이 이제 장기를 친구분들하고 두는데, 계속해서 이성준 사단의 부친이 이제 장기를 계속 잘 두면서 상대 기물을 자꾸 잡아먹으니까 동료 친구분이 말이죠.
예.
이성준 사단의 그 부친의 장기 알을 가지고 자기 기물을 잡아먹더라는 거예요. <laughs> 하도 이제 뭐 이야기 올랐던가요?
예.
아, 일단 거기를 좀,
아, 차를 움직였네요.
그렇습니다. 일단 거기 대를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제 아래 하단의 포가 말이죠.
예.
우측 갔다가 좌측으로 이제 기포로 운용을 하겠다.
어, 차대는 바로 응했네요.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성준 사단은 투입된 차 말이죠.
예.
기포를 눌러있는 차, 거기에다가 이 잔뜩 힘을 주는 거죠.
예.
그러면서 그 선상의 그 차줄에 있는 병을 지금 앞으로 투입을 시켜서 예, 공략을 하겠다.
저게 가끔 이제 많은 분들이 프로 기사들이 정말 잘 두느냐, 장기수가 그렇게 많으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대답을 그렇게 합니다.
네. 네. 네.
잘 두는지 못 두는지 모르겠습니다. 워낙 어려운 수들을 많이 구사하셔서 도대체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얘기하는데 그만큼 이 장기가 참 재미있는 그런 스포츠, 정신 스포츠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 둘, 셋, 넷.
차가 뒤로 내려간 이유는 뭔가요?
아, 그거는 말이죠.
예.
다시 오른쪽으로 두 칸, 우로 두 칸 들어서면서 마가 앞으로 나가서 상대의 좌진 쪽을 말이죠. 공략을 하겠다.
예.
그런 뜻입니다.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기에는 일단 대를 하게 되면 마가 나와서 앞으로 공략할 수가 있고요.
예.
지금의 군기 쪽에 우사줄 쪽에 있는 상이 나와서 장군을 한번 부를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일단 한번 힘을 내봅니다. 아, 지금 저기 올린 거는요.
예.
비상이 나와서 장군을 부르는 것을 사를 다시 한 칸 올려서 방어를 하겠다. 그런 뜻이 지금 내포되어 있는 거죠.
네.
여섯, 일곱.
그 아까 이제 장기수 얘기하셨잖아요.
예.
장기수가 없다 그러면은 저부터 당장 내일이라도 타이틀을 한번 해야 되는 거고요.
예.
해야 되고, 많은 아마추어들도 금세 다 프로가 되고 그런 경지에 올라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국내 우리 프로 장기계에 뭐 오 강 하면은 딱 그 사람들만 에, 이름이 올라가 있지, 다른 프로 기사들은 그 이름 올리기가 좀 어렵죠.
셋, 다섯.
그렇죠.
그리고 오히려 수가 없다면은 더 경쟁이 치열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모든 수를 다 외워버렸을 테니까. 근데 수가 오히려 더 많기 때문에 상대의 수를, 그렇죠.
<laughs> 예, 그 머리 좋은 사람, 뭐, 기억력 좋은 사람, 그 사람들이 뭐, 이용이 될 수가 있죠.
그렇죠. 공부 잘하는 사람이야 뭐 한 일주일이면 못 외우겠습니까? 그런데 그만한 수 정도가 아니라 어마어마한 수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이제 고민을 해야 되고 또 연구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장군.
아, 장을 불렀네요.
지금 장기 옛날 이제 배우고 할 땐 말이죠. 지금 장을 한번 예, 부르면은 이기는 걸로 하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산장기.
아, 그래요?
일단 그 상이 지금 가서 장군을 친 거는 살아있는 장군을 친 겁니다.
그렇죠.
저기를 불러도 가서 뭐 차가 가서 상을 제거한다든가 조리 가서 친다든가 이런 건 안, 안 써주는 거고 말이죠.
송종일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죠.
살아있는 장군을 불러서 장 한 번 부르면 이기는 거, 아니면 장 세 번 부르면 이기는 거. 뭐 그렇게 해서 뭐 점심 내기도 할 수가 있죠.
아, 그만큼 이제 상대방은 또 잘 두는 사람이겠죠.
그렇죠. 프로 기사하고 이제 아마추어하고 이렇게 놓고 지금 장기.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럼 이성윤 아나운서랑 저하고 막 장기 한번 둘 때
하나, 둘, 셋,
예.
장은 몇 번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넷, 다섯, 여섯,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뭐 거의 불기 힘든다고 <laughs> 봐야죠.
일곱, 여덟.
아, 그렇게 이제 해서 또 한 판에 장기가 이루어지는 게 있고요.
예. 어쩌면 이성준 사단의 기물도 좀 단촐해진 느낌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일단 차가 지금 저기 쭉 들어가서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마가 이제 올라가겠다 이런 얘기거든요.
예.
기물들이 지금 그 이성준 사단의 기물이 좀 흩어진 반면에 송종일 구단의 장기 포진은 완전히 궁성을 중심으로 해서 그냥 똘똘 말이죠.
예.
언제든지 나래를 펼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근데 우리가 이제 장기 둘 때 이제 상대 장군 부르고 장군 이렇게 부르고 그러잖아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그 유명한 그 도편수 대목장 말이죠.
예.
예, 신응수 씨라고 있어요. 그, 그분이 경복궁도 짓고 아주 집은 예, 짓잖아요.
아, 경복궁을 지으시고, 예.
근데 이제 산에 와서 이제 나무를 일단 큰 뭐 소나무든 무슨 나무든 말이죠. 비잖아요.
잘생긴 나무를 고르시죠.
예, 나무를 고르잖아요.
예.
그럴 때 그냥 나무를 이렇게 딱 쓰러뜨리고 비면은 그 원혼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쓰러뜨린 게 아니라 어명이요, 어명이요 말이죠.
어, 아,
어명이요 해서 세 번을 부르고 나서 그 나무를 이제 자른다는 얘기거든요.
아.
우리도 장기 둘 때 이제 상대 기물을 제거할 때 장군 뭐 이렇게 궁은 이제 장군이라 부르는데 상대 기물을 제거할 때는 어명이요 이러면서 하나 잡아내면 어떨까
이성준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laughs>
둘,
싶습니다.
예.
셋, 넷, 다섯,
그럼 좀 기분이 좀 덜 상할까요?
어차피 뭐, 궁을 위해서 싸우는 모든 기물들이니까 그런
여섯, 일곱, 여덟,
네.
말씀도 가능하겠네요.
아홉.
아, 역시 공격을 한번 해보나요?
근데 최종윤 구단이 그런 얘기했어요. 장기판 앞에서 겸손하지 않으면 절대 이길 수가 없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예.
최종윤 구단 장기 둘 때 보면은 손수건이든 말이죠.
예.
아니면 휴지든지 말이죠. 장기 반면을 깨끗하게 싹 닦습니다.
지그시 지금 이 장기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우세한 국면입니다만은 그렇다고 해서 바로 수가 나오는 건 아니죠.
예. 말을 지금, 예, 고립시켰어요.
마가 갈 자리가 없어요. 오른쪽으로 좌사절로 들어가면 우측에 이제 상이 노리고 있고요. 다시 마 앞으로 가야 되는데, 마 앞으로 가게 되면 또 차가 가서 말을,
이성준 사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송종일 구단 김을 한번 갖다 놓을 때 말이죠. 아주 그 힘이 있습니다. 우리 판만 두면 깨끗한 그 장기판도 아마 새로 갈아야 될 것 같아요. 힘이 들어가 있죠. 그만큼 파괴력이 있는 거죠.
네.
지금 저기 아주 좋은 수입니다. 지금 상이 들어가면서 말을 겨냥을 해요.
예. 사- 말을 겨냥했네요.
예.
예.
마가 도망가게, 마가 앞으로 나오면은 그 좌측의 초마가 포를 치면서 또 공으로 취할 수가 있죠.
예.
이쪽에 상, 장군이 되기 때문에 살을, 살아서 포를, 저, 말을 취할 수가 없어요.
이성준 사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포가 건너왔네요.
그렇죠. 일단 거기 몰고 다음 수를 봐야죠. 아주 후퇴했나요?
이성준 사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죠. 거기, 그것이 아까운 거죠. 그, 그렇기 때문에 아까는 칠 수가 없었죠.
예.
뒤에까지 후퇴를 하지 않았으면은, 에, 거기서 일단은 포를 잃었습니다만은 마와 상을 거기서 잡아내서 일 점을 일단 걷어들인 거죠.
예.
오른쪽에 상도 이제 사를 같이 지금 연결고리로 돼 있어요.
예. 이성준 사단과 송종일 구단.
이성준 사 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어, 초반에 조금 이 이성준 사단이 이제 워낙 또 송종일 구단을 잘 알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성큼성큼 공격을 하지 못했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 정도 뭐, 이 정도는 뭐 충분히 보고 넘어갈 겁니다.
예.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그러나 운수 한번 잘못하면은 초읽기에 몰리다 보면 말이죠. 순간적으로 그냥 막 앞으로 툭 출몰할 수가 있죠.
네.
출마 잘못했다가는 오른쪽에 있는, 예, 차가,
이성준 사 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차가 포를 먹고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리는 거죠.
하나, 둘,
예.
결국은 그 차는 이제 점점 더 격차가 벌어지죠.
넷.
지금 저렇게 응수를 하기 때문에 오른쪽 차는 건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는 안 된다고 보고 이제 다시 면포를 하던가 말이죠.
예.
다른 작전으로 이제 방향 전환을 해야 되겠죠. 그 순간적인 방향 전환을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안 되는 수를 계속해서 이제 미련을 가지고 두면 곤란한 거고요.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그렇죠.
에, 다른, 예.
셋.
역시 저기를 어떻게 말려주느냐, 이것이 이성준 사단의 이제 고민이에요.
이성준 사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제 면포를 할 것 같은데요. 조에서 면포를 하고 면에 있는 조를 우측으로 당겨서 갈 수가 있고요. 아니면 그대로 진격을 해서 앞으로 계속 에, 밀 수가 있는 거죠.
네.
기물이 한의 진영에 기물이 너무 분산돼 있어요.
이성준 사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반면에 이 송종일 구단의 기물들은 좀 집중적인 그런 부분이 보이네요.
보기에 좋습니다. 흔들릴 모습은 없어요.
예.
예, 그야말로 차분하게 지금 장기 두는 것 같습니다. 뭐가, 뭔가 밀리면은 장기 두는 자세가 흔들리게 되는 거거든요.
위축되죠?
위축되죠.
예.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아주 차분히 응수를 하죠. 사실 이성준 사단이 중학교 삼 학년 때 입단했다는 거는요, 대단한 겁니다만은, 당시 아주 당대 최고의 검객들이라고 할 수 있는 뭐,
예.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에, 유창식 칠 단, 뭐,
하나,
예.
김민수 구단, 예, 정윤, 최종윤 구단 말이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송종일 구단 말할 것도 없고요. 한 번씩 싸워보고 배워보고 말이죠.
네.
그 힘이 이제 있는 거죠. 지금 학업 때문에 크게 연구를 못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제 졸업하게 되고 말이죠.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시간을 장기도 쏟으면은, 예. 아, 저기 이제 앞으로 들어서서 지금 먼저 취할 수가 있습니다. 취하고 마가 조를 취하면 차가 안으로 들어서게 되는 거죠. 아, 거기를
대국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이제는 이제 마가 면에 있는 포를 한번 잡아보자.
네.
송종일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아, 계속해서 잡으러 가죠.
하나,
사선을 이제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리겠다. 이제 그런 얘기죠.
네.
그렇다면 마가 우측으로, 예. 아, 그냥 그거마저도 뭐 천천히 가자. 뭐 천천히 가자 이런 얘기예요. 예.
예.
그 마가 다시 면에서 면으로 왔다가 다시 공략을 하겠다, 뭐 그런 뜻도 있는 것 같고요.
대국 종료 삼 분 전입니다.
아니면 내려가서 견마하기에는, 아, 포로서 양마를 제거할 수가 있죠. 면에 있는 말을 치고 좌측에 있는 차가 또 면, 좌마를 치고, 예, 뭐, 붙일 리가 없습니다. 취하기 전에 자, 우포가 좌로 가서 차를 한번 몰아보고요.
예. 예.
그리고, 그리고 나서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먼저 쳤네요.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좌측에 있는 상이 떨어지게 되죠.
아, 그렇죠.
일단 뭐 줄 건 주고 그렇게 가자, 그런 얘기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기물이 지금 한 마 하나 정도가 뒤져 있나요?
그러네, 마 하나 정도.
그럼 초반에 이제 마졸에서 많이 줄인 거긴 한데요. 이 정도면 어떻습니까?
조금
뒤집기가?
어렵죠. 조금 전만 해도, 조금 전만 해도 그 상, 상을 살려가면서도 둘 수가 있는데 말이죠.
예. 예. 예.
그렇게, 아, 살을 거기서, 아, 거기 가서 이제 면포를 제거하면서 귀에 붙자. 네? 그런 얘기입니다.
대국 종료 일 분 전입니다.
저기 이제 뒤로 차가 쭉 빠지다가요.
예.
그 칸을 잘못 가가지고 한 칸, 한 줄 좌측이든지 우측에 갖다 놓을 수가 있어요.
아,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기물 잘못 갖다 놓으면 지죠.
그렇죠. 안 되죠. 사소한 실수들이 또 생길 수가 있으니까요.
일단 면에 있는, 그렇죠. 포를 이제 막아, 우조를 안으로 당기는 게 수순일 겁니다. 예. 상대 기물이 안으로 전진 못하게 조를 앞으로 또 한 칸 안으로 당기죠. 우조를 안으로 한 칸. 이렇게 되면은 더 이상 이제 대하게 되면 이제 두기가 예, 곤란해지죠.
대국이 종료되었습니다. 기물을 계산해 주십시오.
아, 시간이 다 돼서 이제 점수 계산하게 되는데요. 포 하나가 많게 되네요. 예.
포 하나가 상이 다 있어. 아까 그 가에 이걸 이 공을 너무 빨리 뺐어요.
처음에 이렇게.
네, 송종일 구단이 승리를 했습니다.
예, 그게 이제 동수가 되다 보니까 상은 나올 데 없고.
예.
그 오늘 대국 저희가 이제 사제간의 대국, 또 한국 장기계의 신예와 또 거장의 대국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음, 아, 예. 아, 조금 전에 저는 아쉬운 게 송종일 구단이 궁을 오른쪽으로 빼고 다음에 뭘 하라고 그, 그걸 얘기를 했었는데 그걸 다 못 들은 게 아쉽네요.
예.
그 귀를 아주 쫑긋하고 제가 그걸 들으려고 그랬는데, 아, 너무 아, 안타까워요.
아, 예.
예.
어쨌거나 이, 저, 이성준 사단, 오늘 이 케이비에스 제삼 회 장기왕전의 첫 모습을 보였는데 앞으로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실력이 출중하죠. 어, 대선배격이고, 그, 그야말로 한국 프로 장기 거장인 송종일 구단을 맞이해서 포 하나 뒤져서 반면으로 지금 졌다는 얘기거든요.
예. 예. 앞으로 많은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이 패자가 패배에서 얻는 것은 아쉬움이 아니라 가르침인 것 같습니다. 좋은 가르침으로 대성하는 프로기사들을 지켜보면서 장기왕전 다음 주에도 멋진 대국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